조용한 날갯짓 널 향한 이끌림 나에게 따라오라 손짓한 것 같아서 무언의 이야기 가슴에 회오리가 몰아치던 그날 밤 오묘한 그대의 모습에 넋을 놓고 하나뿐인 영혼을 뺏기고 오묘한 눈빛에 완전히 취했어. 숨쉬는 것조차 잊어버린 나인데. Yo, 안녕. Hi. 이제 엑소 12주년입니다, 여러분. 마마 이제 내게 대답해줘. 왜 사람들이 달라졌는지. 아름다운 이날 아름다운 시절이라는 게 존재하긴 했는지. 저는 지금 호텔에 있어요. 아, 이게 좀 더 한결 낫네. 저희 데뷔 12주년입니다. 내일 우리 8일이니까 우리 멤버들 만날 거예요. 열심히 공연을 마치고 멤버들과 함께 내일 팬미팅 연습을 하겠죠? 너무 감사합니다. 12주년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해시태그로 많이 축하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벌써 12주년이라니 말도 안 돼. 12년도에 데뷔를 해서 12주년. 12, 12. 그리고 그렇죠. 감사합니다. 많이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2년 동안 행복함을 줘서 고마워, 현아. 12년 동안 행복함을 줬고 앞으로도 행복함을 줄 예정입니다. 우리 팬미 때 피터팬이랑 헤븐 부르던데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어요. 너는 웬디 신데렐라보다 예뻤지. 오늘 피부가 왜 이렇게 반질반질하냐고요? 저 오늘 로션을 진짜 듬뿍 발랐어요. 이제 비행기 타니까 비행기는 너무 건조해서. Baby don't cry tonight. 어둠이 걷히고 나면. 백현아, 너 지금 발가락 꼼지락거리냐? 어떻게 알았어요? 이 소리가 들려? <laughs> 대박. 아, 아. 내 멤버들 만나서 못 먹을 거냐고요? 뭐 먹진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공항 이제 출발해야 되는데 잠깐 딱 한국 시간으로 12시여서 제가 12주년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버블 했을까 하다가 인스타 라이브를 켰어요. 어쨌든 지금 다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니, 이번에 론스타라이트를 계속하면서 할 때마다 몸무게가 쫙쫙 빠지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생각보다 러닝타임이 되게 길진 않거든요. 근데 확실히 땀을 진짜 많이 흘리니까 이게 뭐 다이어트를 굳이 하려고 하지 않아도 지금 살이 쭉쭉 빠지는 것 같아요.
지금 바로 한국에 오는 거야? 피곤하겠다. 아니에요. 그래도 비행기에서 저는 잘 수 있잖아요. 어, 어. 오. 필터가 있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뽀샤시하네요. 또 다른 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이 필터가 좋은 것 같네요. 제 쌩얼이 지금 정말 별로여가지고. 엄청 뽀샤시한데? 나, 아, 지금 씻고 나왔더니 제가 이렇게 뽀샤시해져 버렸어요. 필터 쓰지 말라고요? 그럼 이렇게 돼. 나도 피부 더 뽀샤시해지고 더 좋아지고 싶다. 우리 연예인분들은 피부과 다 어디 다니시는지 너무 <laughs> 궁금한데. 요즘 분들 너무 다 예쁘고 잘생기셔가지고 부럽다. 필터, 필터 진짜 많던데. 어이, 뭐야? 내가 딱 이 피부였으면 좋겠다, 그쵸? 아. 으, 이.
하지만 이런 모습도 우리 에리들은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내 인간적인 모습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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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12주년이라니 진짜 벌써. 와, 시간이 정말 빠르다. 2012년도에 태어난 분들도 조금 시간 지나면 이제 데뷔하겠죠? 와, 진짜 빠르다, 시간이. 우리 에리들이랑도 벌써 시간이 이렇게 함께한 시간이 하, 진짜 빠르다. 그래도 12년이 지난 만큼 우리 에리들과의 추억들이 많이 쌓였다 보니까 우리는 진짜 단단한 것 같아요. 나는 그게 요즘에 콘서트 투어를 하면서 더 느껴지는 게, 요즘에 엑소 사랑하자, We are one 엑소 사랑하자를 외쳐요. 근데 그렇게 외칠까요? 했을 때 우리 에리들 반응이 정말 제일 큰 환호성이 나오는 때인 것 같아. 내가 아무리 혼자서 지금 솔로 콘서트를 하고 있지만 나의 주, 뭐라 그러지 그거를? 본대라고 하나? 엑소기 때문에 콘서트를 하면서 엑소 멤버들이랑, 아 진짜 엑소 멤버들이랑 언제 한번 또 콘서트를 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
앞으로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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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못 봤던 너무 기다렸을 우리 에리들을 다 보러 다닐 거고 콘서트 투어가 끝나면 저도 엄청 늘어 있겠죠. 이제는 좀 행복해요. 네. 저는 이제 나가야 하는 시간이 왔나 봐요. 오늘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곁에서 노래하고 춤추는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리들 너무 사랑해요. 안녕.